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이백구십육 면 전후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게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이는 내가 편지들로 너희를 놀라게 하려는 것 같이 생각하지 않게 함이라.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함께 있을 때 행하는 일이 같은 것임을 알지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온유와 관용으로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부터 시작되는 이 단락에서 바울은 자신의 대적들과 그들의 지지자들이 던지는 신랄한 비판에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십 장부터 주제와 더불어 바울의 논조도 함께 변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학자들은 일 장에서 구 장과 십 장에서 십삼 장의 편지가 다른 편지인데 편집된 것이다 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바울은 일 장에서, 일 장부터 구 장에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려던 자신의 처음 계획이 변경된 이유를 서술하고 자신의 사역을 변호하며 하나님이 자신에게 허락하시는 위로와 확신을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고린도 성도들을 향한 애정 어린 어조로 화해의 메시지를 주로 전했습니다. 그런데 십 장에서 십삼 장을 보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있는 자신의 대적자들과 그리고 그 지지자들을 꾸짖고 자신을 자랑하기도 하면서 그들에게 경고합니다. 이러한 바울의 논조가 변하는 이유가 바로 고린도후서가 편집본이기 때문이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하지만 고린도후서가 여러 편지의 편집본이라 주장하는 그 주장은 전혀 지지를 받지 못하는 주장입니다. 왜냐하면 십 장에서 십삼 장까지를 읽어보면 앞서 일 장에서 구 장까지 바울이 언급했던 여러 주제들이 반복되고 있음을 알 수 있고 또 내용의 통일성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로 다른 편지를 편집, 편집을 했다면 이러한 통일성이 발견될 수가 없겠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고린도후서 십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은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 가운데 떠돌고 있는 자신에 대한 두 가지 잘못된 평가를 언급합니다. 첫 번째 평가는 바울이 겁이 많아서 고린도 성도들을 대면할 때 사도의 권위를 내세우지도 못하면서 멀리 떠나 있으면 담대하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두 번째 방문해서 고통스러운 만남을 가진 이후에 에베소로 돌아와서 그들에게 눈물의 편지를 보낸 것 때문에 이런 오해가 생겼던 것 같습니다. 이에 바울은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을 가지고 그들에게 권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성품과 모습을 본받아서 그들을 대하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죠. 바울에 대한 두 번째 잘못된 평가는 육신을 따라 행한다라는 평가였습니다. 바울을 이렇게 평가한 근거가 무엇인지는 알 수가 없으나 이들의 평가는 분명 표면적이고 외면적이었기 때문에 바울은 후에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라고 그들을 책망합니다. 특별히 바울은 육신에 따라 행한다는 대적들의 비판에 대해 자신의 삶에 대해서 감, 간결하게 알려줍니다. 바울은 자신이 육신 안에 행하지만 육신에 따라 살지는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자신의 삶의 자세를 대적들에 대항해 싸우는 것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싸움이 가능했던 것은 바울이 싸우는 그 무기가 어떤 육신적인 무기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이후 바울은 성곽을 빼앗기 위한 전투의 이미지를 사용해서 대적들과의 논쟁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무기를 동원해 성벽을 무너뜨리고 적군을 포로로 잡아가고 포로들을 벌하는 일련의 이미지를 사용해서 자신의 싸움을 묘사합니다. 이 단락은 일차적으로 고린도 성도들 가운데 있는 바울의 대적들을 향한 내용이지만 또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적하는 모든 이론과 생각에 대한 바울의 평가를 아울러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지금 감당하고 있는 이 싸움의 목적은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마지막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고 또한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벌은 너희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바울은 대적들에게 동조한 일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도 돌이킬 기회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받은 사도직이 주님께서 주신 것이고 그 목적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무너뜨리거나 훼방하거나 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우는 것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고린도후서에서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의 목적이 성도들을 넘어뜨리게 하는, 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세움에 있다는 것을 여러 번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분명 자신의 대적들에 대해서 엄중하게 경고하고 있는데 그 경고는 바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경고가 아니라는 것이죠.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진 권위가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과 주님의 교회를 위한 것임을 강조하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대적들의 동기와 그 행위를 바르게 분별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편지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겁먹게 하려는 것이 아니었다고 설명합니다. 아마도 바울은 그동안 사도의 권위를 부당하게 내세우면서도 고린도 성도들을 두렵게 만들었다라는 비판을 받아왔던 것 같습니다. 십 절에서 바울은 대적들의 말을 그대로 인용합니다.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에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비판에 대해 바울은 자신이 고린도를 다시 방문하면 이 모든 것이 분명해질 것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직접 만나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떠나 있을 때나 함께 있을 때나 다른 모습이 아니라 같은 모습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사도직에 대한 변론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편지를 쓰는 동안 바울은 대적자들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받으며 오해와 비난을 받았습니다. 오늘 자신이 자신의 사도직에 대한 변론을 펼치는 것이 자신의 사도직을 변호하기 위한 어떤 인간적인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바울은 이 싸움이 절대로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바울이 이 문제에 접근하는 방식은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행한다라고 오늘 말씀의 시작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억울한 오해를 당했을 때, 그리고 모함을 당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느끼는 반응은 분노입니다. 아니면 실망이 될 수도 있겠고 또 책망이 될 수도 있겠죠. 그 어느 것 하나 긍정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게다가 바울이 오해하고 있었, 바울을 오해하고 있었던 사람들은 복음을 배척하던 세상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을 죽이고자 했던 유대인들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바울이 직접 대면하여서 말씀을 가르쳤던, 사랑으로 그들을 대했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내가 사랑을 쏟은 대상에게 배신을 당하거나 오해를 당하였을 때 분명 억울함과 분노와 같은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솟아오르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 문제를 온유와 관용으로 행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 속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고 또 사랑하는 사람에게 오해를 받는 상황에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배신을 당한 상황에서 온유와 관용으로 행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바울이 이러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온유와 관용으로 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바울의 사도직의 해명이, 그 목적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고 교회 공동체를 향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를 위한 해명이 아니라, 내 명예를 세우기 위한 해명이 아니라 바로 공동체를 세우기 위한 해명이었고, 공동체를 세움이 위함이 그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너무나도 억울한 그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바울이 자신을 세우기 위해서 분노를 가지고 그들에게 말했다면 아마 교회 공동체는 더 큰 분열 속에 빠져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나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나를 오해하고 있는 저 대상을 먼저 생각하였고 그들을, 그 공동체를 마음속에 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온유와 관용으로 행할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나를 먼저 생각하기보다는 교회 공동체를, 그리고 다른 지체들을 먼저 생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쩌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내가 보기에 좋은 것, 내가 보기에 옳은 것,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누구나 자신만의 취향이 있고 누구나 자신만의 기준과 관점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내가 보기에 좋고 내가 보기에 옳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행동의 목적이 나에게 있다면 우리는 나의 권위를 지키고 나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 때로는 완악하게, 때로는 고집스럽게 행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모든 삶의 목적이 공동체를 향하여 있다면, 다른 지체들을 향하여 있다면 우리는 더 넓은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며 교회를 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그 정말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그 정말로 답답하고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온유와 관용으로 그들을 대했던 것처럼 우리도 때로는 마음에 불편함이 있을지라도, 마음속에 억울함이 있을지라도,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라는 생각이 있을지라도 그 지체를 먼저 생각한다면, 그리고 공동체를 생각한다면 얼마든지 사랑으로 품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지향점이 내가 아니라 우리, 그리고 우리를 넘어서 다른 공동체까지 확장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보였던 삶의 모습이 바로 그러한 삶이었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리셨고 부활하신 그 삶의 모든 여정이 자기 자신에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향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본인 스스로 영광스럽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세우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렇게 희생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라 산다 말하는 우리들도 그러한 삶의 모습을 기꺼이, 기꺼이 따라야 하겠죠. 때로는 나와 정말 안 맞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바울처럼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고 말이 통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를 사랑하는 주님이 내가 반기지 않는 저 사람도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 그리고 나에게 있는 그 하나님의 형상이 그 사람에게도 여전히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부디 넓은 마음으로 우리 교회와 지역사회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새벽에 함께 기도할 때 주님, 나에게 다른 지체들 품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달라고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그 삶의 모습을 따라서 우리도 다른 이들을 기꺼이 껴안을 수 있는 그러한 너른 마음을 허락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바울이 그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그들을 대할 때 분노가 아니라 감정적인 대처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에 따라 대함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나 자신보다 교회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고 다른 지체들을 먼저 생각하는 그러한 너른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다른 이들을 위해 희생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다른 이들을 섬기며 다른 이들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보여주신 삶의 모습을 따라 살기 원합니다. 연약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와 명철을 주님께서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한 기도 제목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기도하는 모든 기도마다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에게는 어떠한 응답이 오든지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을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